열아홉 살 최하연입니다.
네.
음, 안녕.
안녕하세요.
사랑은 그 사람한테 다 해줄 수 있는, 그 사람이랑 내, 나랑 이렇게 둘이 같이 있을 때 서로만 보이는 그런 거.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는 거. <laughs> 안 좋다기보다는 제가 원래 맨날 가야 되는데 매주 가끔 가기 싫을 때도 있는 곳. 재밌기는 한데 가끔 좀 그럴 때도 있고 그런 것도 있고.
귀찮아서.
<laughs>
어,
좋을 때는 친구들이랑 같이 예배 드릴 때 예배는 좋아요. 말씀도 뭔가 고삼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말씀이 다 내 얘기 같고 그렇고 <laughs> 좋아요.
아, 맞아.
코로나 터지고 나서는 학교에서 뭔가 당당하게 교회 다닌다고 말하기 약간 말로는 말을 하는데 속으로는 뭔가 어, 쟤가 약간 이상하게 생각하면 어떡하지? 라고 생각을 했던 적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위험하다고 생각하거나 그렇게 느낄까 봐. 성인이 되면 뭔가 청소년일 때보다 법적으로 허락되는 게 많아지잖아요. 자유라는 게 더 생기고 그렇게 되면 세상을 더 택하지 않을까? 그게 제일 사실 걱정이에요. 살짝 자신 없어요. <laughs>
좋아, 좋아, 이렇게.
세상에서 많이 가질수록 어려워질 것 같기는 한데 그러지 않기 위해 항상 기도하고 있어요. 제가 만약에 더 높은 위치에 올라가게 됐을 때 그게 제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이루신 거라는 걸 항상 기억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. 감사하기도 한데 원망도 약간 들 것 같고 뭔가 내가 어려운 일이 있었을 때 하나님은 항상 함께 하신다고 했는데 왜 나는 그런 어려운 일을 겪어야 했는지 그런 것도 물을 것 같고 그 상황이 해결됐을 때는 감사했다고도 할 것 같고 뭔가 많은 말을 할 것 같은데 처음에 딱 보면 아무 말도 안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하나님 그러게요. <laughs> 눈에 보이지 않는 거를 믿는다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. 그래도 의지할 분이 생기는 거니까 좋은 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걸 언젠가는 경험하고 그걸 믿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아.